안녕하세요. 야차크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앞으로 진행할 촬영과 대회, 공연 준비를 위해 기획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강원 삼육오 촬영, BIBC 대회, 그리고 영주 인삼축제 공연 준비를 중심으로 다뤘습니다. 먼저 주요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십팔일에는 원주 MBC 강원 삼육오 촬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에는 부천에서 열리는 BIBC 대회에 참가하고 시월 이십사일에는 영주 인삼축제 전국 파워풀 댄스 페스티벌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특히 영주 공연은 구월 이십구일까지 삼 분 이내의 영상을 제출해야 합니다. 강원 삼육오 촬영에서는 팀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인터뷰와 스토리를 준비할 겁니다. 또한 연습 장면과 루틴을 보여주며 의상은 팀 컨셉을 통일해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준비된 크루의 이미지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BIBC 대회는 국내외 크루들이 참가하는 큰 무대입니다. 저희는 인원 충원 문제를 우선 먼저 해결하고 팀 내 루틴을 확정해 대회에 맞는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 대오 배틀에서 나가는 순서와 피니시 무브를 전략적으로 구성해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영주 인삼축제 공연은 지역 축제와 함께하는 무대라 팀 색깔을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추가 멤버 충원을 진행하고 있으며 공연 영상은 삼 분 이내로 촬영과 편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무대는 심사 기준에 따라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기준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심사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구성 오십 점에는 안무 완성도, 음악 적합성, 창의성, 표현력이 평가되고 실기 오십 점에서는 동작의 정확성, 강도, 무대 활용력과 팀워크가 반영됩니다. 저희는 이 기준에 맞춰 공연을 준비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회의의 핵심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인원 충원을 통한 안정적인 팀 운영. 둘째, 안무와 음악 후보에 대한 논의, 그리고 홍보 채널을 통한 활동의 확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그리고 세 번째는 촬영, 대회, 공연까지 단계별 실행과 영상 제출 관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사 기준을 바탕으로 공연 준비 방향을 맞춰나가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야차크루의 활동 기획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